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살짝 이렇게.
오, 대박.
아, 어, 서서 하신다고요?
대박. 어, 대박. 겁나 간지.
서서 한다고?
대. 대박.
우와. 오. 우와, 대박. 어.
우와, 서서 한 거 치고 잘했어.
우와. 서서 했는데 이걸 어떻게 했어?
<laughs> 서서 했는데 안 흔들렸어.
대박. 대박. 오.
어, 진짜 서서 했는데.
찍고 있지? 찍고 있지?
어, 흔들리긴 흔들리네.
네, 서서 하면은,
당연히, 당연히 조사 불었어.
빨간 거 눌러야 돼, 형. 빨간 거. 어, 빨간 거 눌러야 돼.
서서 하면 이거 하기 힘들잖아.
누르면 제가 와.
다 불었어.
와.
아, 느낌 왔어. 딱 한 발 쏘고 느낌 왔어.
오, 봐봐. 오, 오, 가운데 조사 불었네.
찍고 있어. 노래도 불러줘요. 노래도 지금 찍고 있어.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?